안녕하십니까. 저의 조의 이름은 SSE이고 그 오른쪽 아래에 있는 그림은 그 저희 조의 로고입니다. 첫 번째 목차는 그 첫 번째 회사 소개, 두 번째 2022년, 세 번째 제품 소개, 네 번째 향후 대책이 있습니다. 처음 회사 소개는 저희 조의 이름은 SSE이고 Safe Speed Exit입니다. 빠르고 뜻은 빠르고 안전한 탈출이라는 뜻이고 직원 및 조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장은 김종빈, 조원은 김동현, 박재환, 박서윤입니다. 그리고 2022년은 개발 목적은 캡슐을 이용하여 안전한 피난을 하기 위함입니다. 현재 시장 상황은 고층 건물에 피난 가능한 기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캡슐이라는 안전 보호 장치를 이용한 피난 기구가 없습니다. 제품 소개는 구조는 이제 건물 외부에서 본 피난 캡슐의 모습입니다. 이 그림은 미끄럼틀 형태로 돼 있어서 그 여러 명의 사람들이 피난 캡슐을 타고 탈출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피난 캡슐의 내부 모습입니다. 피난 캡슐의 내부 모습을 보면 총 인원은 5명 정도 탈 수 있고 위에 검은 색깔 박스는 구급 상자와 물, 식량 등이 담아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은 그 주출입문이 있고 비상시 출입구가 있습니다. 제품 소개는 규격은 가로 2.5m, 세로 2.5m입니다. 그리고 5인승이고 설치 장소는 옥상 피난안전구역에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건축물의 옥상을 표시한 거고 피난안전구역을 표시한 그림입니다. 제품 소개는 사용 방법은 출입문 개방 후 캡슐 안에 탑승을 하고 마지막 사람이 출입문 폐쇄 후 안전벨트를 착용합니다. 세 번째, 수동기동 장치를 이용하여 슬라이드를 이용합니다. 네 번째, 지상에 도착 후 출입문 개방 후 피난을 합니다. 제품 소개는 주의사항, 캡슐 탑승 시 어지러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두 번째, 탑승 후 안전벨트를 견고하게 고정할 것입니다. 세 번째, 출입문을 완전히 폐쇄할 것입니다. 향후 대책은 생소한 피난 방법에 대한 홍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드론 및 헬기와 연계한 피난을 제공합니다. 이상입니다.